이런 머리는 이제 그 고대 그거 하면 좋겠다. 뻣뻣했어요.
서는 머리네.
위, 위에는 골랍니다.
예.
예. 자, 수평 코너입니다. 수평 코너. 자, 이분은 머리가 엄청 세서 수평 코너 선이 분명하게 나오거든요.
세네요.
와.
그래서 들어가 수평 코너. 이건 들어가 위에서 수평 코너.
이런 머리를 말총머리라지.
예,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돌아와서 내가 뺑뺑 돌아갑니다.
말, 말.
음, 위에 위.
짧은 스포츠 해놔도 이런 머리는 멋지다.
예, 그 오늘 손님 이제 위에는 골라들어갑니다. <coughs> 자, 수평이 다 끝났습니다. 수평이. 자, 수평이 다 앞머리까지 올려서 수평을 다 잘랐어.
금방 끝나.
앞머리 나중에 손 볼 거고. 자, 이제 수직 코너로 갈게요.
머리.
나는 이런 머리가 지금 현재 상황 같으면 나는 여기를 먼저 건드려 버려요.
음.
여기를. 요렇게 건드려 놓고 여기서 이제 올라오 개를 뒤끝을 그쪽에 맞춰서 올라갑니다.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이 버릇 머리거든요. 여기도 나는 여기를 먼저 건드려요. 최고, 최고 높은 자리. 최고 튀어나온 부위. 요 부위를 먼저 건드려 놓고 밑에서 올라갑니다. 개를 쳐다보면서 이렇게. 여기서도 마찬가지. 개 뒤끝이, 뒤끝이 면치기를 하면서 벽치기를 하면서 개를 쳐다봐요.
아, 머리가 여기는 다 쓰고 여기는 누웠네 다.
자, 여기도, 여기도 최고 서는 머리를 먼저 자릅니다.
언니야. 네?
이렇게.
맞지?
예. 그 옛말이 있죠. 모난돌이 정 맞는다.
정 맞는다.
예, 모난 자리에다가 먼저, 음,
아, 또 속담도 가르쳐주고 멋지시네.
음. 자, 여기는 대를 딱 세워가지고 완사스래요. 요 한 봐요. 사이드.
아이고.
템플 포인트까지. 그죠? 템플 포인트 직전까지 가죠. 직전까지. 요 사이드거든요. 자, 아볼륨 내가 귀 뒤에까지. 사이드 세 개죠. Front side, original side, back side 됐죠. 세 개. 그 다음에, 어, nape side point에 뒤끝 점 찍고 옆에 포인트까지 점 one shot으로. 자, 그거는 고의 나와요. 이 번. 그냥 골라하면 됩니다. 이렇게. 자, 돌아서 가고요. K 자리죠. 이 손님 머리 요쪽에 nape 부위에 머리가, 버릇 머리가 저쪽으로 누웠어요. 그때는 이렇게 가지고 이쪽에 있어. 이쪽에 있어. 이렇게. 됐죠. 그 다음 요것도 지금 이렇게 가지고 잘라버리고.
음.
자, 아까 요까지 해놨는데, 자, 여기도 난 여기를 먼저 건드려 버려. 최고 서는 머리를. 얘를 먼저 잘라버려.
그럼 이 손님 같은 경우는 지금 제비 처리돼 있네요.
제비초리가, 제비초리인데, 제비초리라기보다는 횡라인이 M자형이거든요.
예.
음, 예쁘게 생겼잖아.
어.
그 대신 제비초리가 이게 휘감아서 돌아가는 게 아니고, 어, 나름대로 그 체통을 지키면서 돌아가잖아.
예. <laughs> 채통을 지키면서.
예.
음.
그 양호한 거지. 그죠?
그렇지.
그래, 맞네.
음.
음.
자, 요렇게 돌아서 나갔을 적에 나는 여기서부터 먼저 건든다 그랬죠. 얘를 먼저 적당한, 적당한 길이에다가 면치기를 해놓고 얘를 쳐다보면서 hemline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연결. 일 번, 이 번, 삼 번 연결. 그래서 좌우 밸런스 맞추고요. 자, 일 번 front side, original side, back side 하고 점 찍고 one shot으로 후두부 one shot으로. 자, 여기서 요렇게 놓고 이제 골라면 돼. 눈으로 보면서. 왜냐하면 바닥면이 가발처럼 고르지 않잖아요. 그지? 바닥면이 요철이 심하잖아. 사람 머리는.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그럼 이제 요렇게 고르는 거는 이제 singling을 가지고 고릅니까?
지금 오늘은, 지금 하는 거는, 예, 지금 하는 거는 시험 치는 용이 아닙니다.
예. <laughs> 고르는다 하길래 나는 singling에서 고르는 건 줄 알아.
<laughs> 어. 시험 치, 시험 치는 용이 아니고 실전용입니다.
예.
실전용. 지금 특강 받는 사람들 이제 바라고 그러는 거거든요. 시험 치는 이 바리깡, 이런 바리깡 없잖아요. 자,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면서 내나 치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round corner 하면 돼. 빗을 이렇게 잡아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잡고 여기서. 아까 여기까지는 해놔, 세하는 건 해놨거든요. 한번 잡아주고, 기준 잡아주고 라운드, 수평. 기준 잡아주고, 요때는 폼이에요. 폼 잡아주고 라운드, 수평. 기준 잡아주고 라운드, 수평. 아까 수평에다 맞춰주면 돼. 기준 잡아주고 라운드, 뒤에는 라운드, 라운드 한 번 더 해줘야 됩니다. 이거 길거든요. 이게 삼각형. 삼각형이 항상 길어요. 자, 여기까지 수, 수직 쳤죠. 라운드, 라운드, 수평.
수평,
음. 그 다음에 수직 올라갔죠.
수직, 수직, 라운드, 수평.
여기까지예요. 라운드, 라운드, 수평. 자, 요, 여기 밑에 좀 기네. 여기 잘라주고요. 자, 수직 여기까지 돼가 있어요. 라운드, 라운드, 수평. 자, 수직 여기까지 돼가 있어요. 라운드, 라운드, 수평. 수직이 여기까지 돼가 있어요. 뒤에는 라운드, 라운드 두 번, 수평. 라운드, 라운드, 수평. 자, 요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 간, <clears throat> 끼우는 게 어디 갔지?
비비스도 똑같이 먹었네.
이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요 안에 있는 거 아니에요?
누가 하나 줘봐, 있으면.
뭐예?
이, 사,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주방에 어느 거나 빨리.
예. <laughs> 자, 이 머리가 짧기 때문에 바로 이 밀리미터를 꽂아 하이 스트로크를 할 거예요.
음.
이 밀리미터.
자, 이 위가 짧기 때문에, 자, 하이 스트로크.
미래가 제일 작은 겁니까?
예.
아.
자, 하이 스트로크로 쭉쭉 어느 지점에나 경계선을 수직벽을, 수직벽을 세워주면 돼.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계속 수직벽을 세워서 하이 스트로크로. 짧기 때문에. 길면은 삼 밀리미터로 할 수 있는데, 이건 짧았어.
안 발리면 어쩔 수 없이 밑줄 간다. 다시 빗질한다.
너무 그렇게.
그니까. 아까 얘기했다 이가. 그게
이 선도 토닝 샴푸를 써야 되는데 안 써가지고 비듬이 일어나거든요. 세균성 비듬이에요. 저번에 내가 언젠가 한번 설명했죠. 토닝 샴푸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나 모르겠다.
예. 예.
<laughs> 이제 거의 이제 전체적 윤곽 다 나왔고요. 이제 골라주시면 돼요.
봐봐, 골라준다. 이거 아프다.
머리가 비듬은 토닝 샴푸에 써야 됩니까?
가스 냄새 나는 것 같아. 저봐, 저리 고르잖아.
시험에 나오는 것 같던데.
예, 시험이 나옵니다.
예, 예.
예.
아우, 이 눈
시험 시험
실제
냄새
예.
생활에서 내가 머리가 가렵다
가스 냄새 나.
예.
그러면 무조건 토닝 샴푸를 쓰다가
예.
기름 냄새.
나아졌다 싶으면 다시 일반 샴푸를 쓰고,
응, 이래서 기름 냄새.
아, 아, 토닝 샴푸.
예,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음.
붙일 때 나온 것 같아. 비듬을 쓸 때.
비듬 샴푸.
응, 응. 토닝.
자, 요 경계선이, 음, 자, 요렇게 해주고요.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경계선. 아까처럼. 우리 스트로크, 우리 스트로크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자, 맨바리칸으로 로우
그냥 하나.
스트로크 하고 나면 경계선 생기거든.
존을 로우 스트로크로 갖다가 해가지고 매끈하게요.
그럼 다시 영으로 해갖고 다시 해줘야 돼.
이게 맞춰줘야 된다고?
면치기를 다시 해줘야 된다고. 저 영도로 하는 거야, 저거는. 괜찮아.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자,
<laughs> 어디
신호
<laughs>
가십니까?
차비 안 줬나
안 졌나 보네, 느낌에서.
자, 됐고요. 이제 질감 처리해요.
나가면은 또 내비 또 찍으러 막 이자 먹고 갚는 거야.
자, 질감 처리로.
나 그래갖고 스티커 많이
수가에 가서.
음.
받아갖고 있잖아. 벌금 거 내려면 아까 너무 아깝잖아.
어. 속도, 속도 위반. 언니 속도를 얼마나 많이 냈는데요?
어. 그게 아니고 스쿨존 같은 데 가면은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이렇잖아.
아, 삼십 킬로미터.
그리고 또 요새는 칠십 킬로미터 하다가 요새 육십 킬로미터 변경된 데가 많거든.
어, 맞아요. 아, 아.
어, 이거를 항상 우리나라 막 차 타먹으면 또 이자 빼는 거야. 그래갖고 내비 어, 너무 있어.
아. 그래, 삐삐 소리 나요, 언니. 속도 위반하면, 그죠?
근데 내가 가만히 있으면 괜찮아. 움직이니까 내가 하네.
여기 라운드니까 라운드 돌려주고. 아까 내가 잘랐던 머리 그대로 가시면 돼.
속도 위반, 주정차 위반, 뭐, 주정차 위반 또 썼네.
끝머리만 질감 처리를.
어, 난 하나 주차 위반.
어, 십삼 일 날 너가 김치 갖고 오는 나 그날 딱, 딱 끊길 것 같다.
아까워라.
그대로 저런 거.
난 벌금 내는 거 내가.
아깝지.
우리 사백만 원 달랐어.
어메, 뭔데 사백만.
신랑 끝에 그거 정지문가.
아, 지금 그거 그래.
우리 신랑 비밀로 하라는데 뭐.
응. <laughs>
비밀.
비밀은 무슨 얼어 죽을 비밀로.
엄주.
사백만 원.
그래, 요즘 벌금과 지킨다니까.
벌금이 사백만 원.
응.
응.
예, 그 음주 음주 삼진아 사백만 원.
면허, 면허 며칠
오, 대단하네.
원래
면허 취소도 되고 벌금도 내고.
응.
선진국으로 가면 국민을 벌금으로 잡거든요.
음.
그거 이제 그렇게 되게 돼가 있어.
그 우리나라 선진국입니까?
예, 선진국은 삼만 달러 아이가.
아이고, 아이고.
삼만 달러. <laughs> 그것만, 그것만 선진국이잖아.
음,
벌금만. 그런 거.
걷어낼 데 없으면 되지.
국민, 국민한테 재주는 그런 것만 이제 선진국이지.
야, 개똥끄디, 개똥끄디 같은 나라다.
그리고 <laughs> 그 교도소에도
이 신발을 어디서 안 보여?
이제 국민 세금 들어가면서 말라고 미주노,
신발 신고 왔나 또 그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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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죄인들. 그래 하지 말고, 여치 말고 막 세금으로, 세금을 애들 옛날에 뭐 오백만 했던 거, 지금 이천만 원을 때려뿌라.
예, 예.
그러고 세금 그다, 그다, 그다 버리면 그 새끼 거지 되잖아.
음,
이제 그런 식으로 지금 이제 추진하고 있거든요.
음.
아, 선생님 이거 욕하면 동영상 다 안 되는데.
음.
우리 학원상이라서 괜찮다.
아, 그냥, 이, 그 새끼가 여기가.
음.
<laughs> 어.
이게 뭐야?
어. 안 먹는 거 아이가.
안 돼.
안 먹는 거 아이가.
아니 어렸어요.
어.
아, 그게 보이게 나 똑같아.
안 먹는 거 아이가.
니 귀엽다, 야.
그 새끼.
<laughs>
그거 잡으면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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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오빠인가 보다. 오빠 같은가 봐.
안 돼, 안 돼. 요새 사고가 많이 나서 안 돼. 가지 마.
근데 재미있는 거는
안 돼.
그냥 막 이렇게 잡담하면서 동영상 찍는 게 더 재밌어.
음.
그냥 하루 당일날 너가 저 방 가서 놀든지 놀고.
어제 아래 올리는 거, 어제 올리는 그것도 보니까 야
안 돼.
<laughs>
우리 말소리 다 들리던데요.
어, 맞아요.
다 들리지?
어, 다 들.
예, 됐습니다. 어.
막
안 된다.
예, 됐습니다.
웃었다네 혼자서.